안녕하세요, 미키님들 밀크티비의 밀크입니다. 제가 저번에 어, 랜덤박스, 친구가 준 랜덤박스에서 저번에는 팝잇을 소개했으면 이번에는 이 말랑이를 가져왔는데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까가! 자, 짜잔! 이건 바로 기린 쿠션 인형이라고 떴는데요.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여는 거지? 아, 테이프. 오, 비닐 완전 꽉 묶여 있어요. 아, 오, 열렸다. 오, 오, 뭐야. 짠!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거 기린인데 너무 귀엽고 겉이 완전 맨들맨들해요. 만지면은. 어? 여러분, 이거는 말랑이가 아니라 인형인 것 같아요. 헉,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. 이거는 말랑이가 아닌 것 같아요. 뭐가 들어있지? 말랑이는 맞는데 느낌이 신기해요. 우와. 그래서 여기에 이름이 기린 쿠션 인형인가봐요. 우와. 이거는 정말 말랑이가 아닌 것 같아요. 겉이 맨들맨들하고 고무장갑 그런 느낌이에요. 실리콘. 그리고 만지니까 음, 그렇게 음, 뭐지? 재질이 아, 플라스틱 웨라고 적혀있는데요. 보세요. 네, 플라스틱 웨라고 적혀있는데 안에는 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, 처음에 이거 느낌 보고 엄청 놀랐습니다. 우와, 기린 예쁘죠? 아, 근데 이거 겉이 뭔가 이상해요. 이거 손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말랑이도 씻겨줄게요. 먼지가 쌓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이것 봐요, 이거 봐요. 오, 오, 제 손이 맨질맨질해졌어요. Oh my god. 아무튼 친구야, 이거 줘서 너무 고마워. 오늘은 제가 이번에는 이 인형을 이 말랑이로 열어봤는데 오늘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안녕.